은별이 그러면 안 된댔디. 은별이 그럼 목욕해버릴 거야. 맛있는 거? 아, 맛있는 거 먹고 싶다. 나 아까, 나 아까 저기 편의점 갔을 때 유자, 유자씨, 유자씨, 유자씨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유자씨 꿀 들어간 거. 유자차에 꿀 들어간 거. 아, 킹이는 딱 그 색상이에요. 오리띠기 뭐 학교 앞에서 국제에 초대부에 초시져서 굳히던 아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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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아, 달고나 달고나. 맞아, 달고나 색이야. 나 은별이 목소리 난 딱 알아. 은별이야, 은별이 목소리 너 은별이야. 은별이 나 자꾸 왜 그래? 달고 <laughs> 달고나 너무 예뻐. 아, 달고나 생각이 안 났어요. <laughs> 맞아, 달고나 달고나 맞아. 나도 생각이 안 났네. 오징어 게임, 오징어 게임, 오징어 게임을 딱 떠올리면 되는데. <coughs> 그래가 달고나 때문에, 오징어 게임 때문에 달고나가 엄청 많이 팔렸다는. 안녕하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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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크짱? 안녕하쇼? 타마린 같아, 타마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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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크야, monkey. Monkey magic! Monkey magic! <laughs> Magic magic! Monkey magic! <laughs> 음. 몽키 실키인가? 라온님 귀여워 죽겠다. 닭? 아, 맞아 맞아. 실키 실키. 풍성한 닭. 털, 털 있는 닭. 와, 털 있는 닭 진짜 귀엽더라. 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 닭의 그 보글보글한 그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얘가 자꾸 깨물어서 만지질 못하겠네. 여기 <laughs> 아, 자꾸 깨물어. 아유, 우리 킹이 이쁘네. 그 닭이 근데 몇 년밖에 못 산다며. 한 이, 삼 년 살다가 죽는다며. 되게 짧게 못 산대. 그 털 있는 닭. 되게 짧게 살고 죽는다며. 어, 금방 죽어서 또, 또 키워야 되고 또, 또 키워야 되고. 뭐 아무튼 그렇대요. 빨리 죽는데.
아, 타조가 백 년을 살아. 야, 타조 진짜 오래 사네? 그 뭐 아무튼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아 그 뭐지 뭐 그 그 티베트 스님 같은 그런 나라 있잖아. 뭐 인도 같은 그런 나라. 아무튼 그런 그런 쪽 그런 쪽 스님인데 완전 가죽만 붙어 있고 사람이 가죽만 붙어 있고 그냥 이렇게 손 손만 움직이는 거 눈, 눈만 끔짝끔짝거리는데 그분 나이가 사백 살이래. 사백 살? 내 움직이지를 못해. 근데 말도 못해. 근데 누워만 있어. 근데 스님이기 때문에 그 복 받으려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사람 이게 팔은 까딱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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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까딱거리니까 복 받으려고 와서 기도받고 그냥 가. 이미 죽은 거 아닐까? 이미 타계했는데 그냥 음 아무튼 피부색도 새까매. 목네임이라. 그래, 미라 아니야. 아무튼 그, 근데도 엄마 거기 있나? 킹이 여기 있다. 킹이 거기 있나?